예, 성철 스님께서 돈오 돈수를 이야기하니까 그 보조국사 지눌의 법맥을 이어받은 송광사 쪽에서는 무슨 소리? 돈오 점수이지 해서 성철 스님과 송광사 간의 돈수 점수 논쟁이 붙었다, 이런 이야기입니다. 그런데 성철 스님이 돈수라고 말할 때 무엇이 돈수입니까 하고 명쾌하게 물어보거나 또는 거기에 대한 답변을 한 것이 별로 없지 않나 싶어요. 저는 그 견성, 우리가 깨닫는다와 견성 저는 분리합니다. 돈오와 돈수가 분리되듯이 견성은 글자 그대로 말하면 자기의 성품을 깨닫는다가 견성이지 않습니까? 그리고 자기의 성품, 그것을 견성이라 하고, 우리가 일반적으로 말하는 아이고 깨달았다, 오늘 또 뭐 하나 깨달았네, 아이고 그럴 줄 몰랐는데 야 역시 오늘 하나 깨달았다, 이때의 깨달음, 알아간다, 나는 알아간다. 그래서 알아간다는 차원에서 저는 돈오 점수라고 말하고 싶어요. 그러면 이제 성철 스님이 왜 돈오 돈수라 했을까? 혼자 이제 한번 이렇게 사유해 보니까 성철 스님께서는 그 스님이 되기 전에도 자기 아버지 밑에서 한학 공부를 열심히 하다가 이제 스님이 되었다니까. 스님이 되고도 대구의 마지막 그 파계사에 와서도 파계사 뒤에 동굴에 아직 아예 막 철조망 쳐놓고 거기서 6년 고행을 했다니까. 그러니까 거기서 많은 책을 읽고 정법을 읽히고 하니까 불지견이 생겼다닙니까? 불지견으로 자신에게 떠오르는 번뇌망상을 탁 자각을 하니까 거기서 견성이 일어났다닙니까? 그리고 견성을 일으키고 보니까 자기는 벌써 아마 거의 돈수했다 할 정도로 많이 자신이 근기가 상근기에 가 있더라, 이런 이야기. 그리고 깨치고 보니까 쉽게 말하면 견성하고 보니까 이 돈은 돈수네 라고 말할 수 있었지 않았을까. 그러나 제 같은 아주 하근기 우리 큰 스님이 제한테 제가 찾아가니까 이렇게 앉아갖고 한 3시간 정도 이렇게 이런저런 이야기하고 있었어요. 저랑 큰 스님, 주지, 거기 있는 보살님 너희 앉아갖고 이런저런 이야기를 했어요. 하다가 우리 큰 스님이 하시는 말씀이, 아이고 유치원생보다 못한 거사가 왔네요. 유치원생보다 못하다는 건 뭡니까?
불법을 아는 데 있어서 그 근기가 아주 하근기의 거사다 이런 이야기. 그러나 제가 비록 그 하근기였지만은 그 사도는 없었다. 그럴 땐 이런 생각에 빠져있진 않았다. 어떻게 보면 좀 그런 걸 모르니까 아직 이 하얀 백지에 때가 묻지 않았는 그런 상태가 아니었나 싶어요. 그러니까 그 3시간 후에 저녁 공양을 하고 6시부터 9시까지 둘이서 독대를 했는데 거기서 큰 스님이 저한테 말씀하시기를, 아이고 이제 병아리가 한 마리가 태어났네. 아, 너무너무 좋았어요. 그리고 그 환희감, 그때 그 사람들이 그런다더만요. 탁 보는 그 순간에 그 물이 가득 찬 항아리에서 밑둥이 툭 빠지는 그런 시원함을 느낀다 하는데, 저는 조금 그 감정 표현을 좀 그 성격이 내 성격이라서 그런가 그 정도는 아니지만 어쨌든 환희감은 만약에 그 상태에 그 앞에 스님이 없었다면은 저 또한 일어서서 덩실덩실 춤을 췄을 것 같아요. <laughs> 경허 스님도 그렇게 표현을 했다 그러더만요. 그래서 이 돈오 돈수 했을 때 자신의 근기가 상근기 했을 때 탁 깨치면은 돈오 돈수라. 부처님도 그랬다 아닙니까? 응? 부처님도 집에서 나와갖고 스승들을 찾아다니면서 이런 거 저런 거 배우다가 설산으로 들어가서 6년 고행을 했다 아닙니까? 그 6년 고행이 아무것도 아닌 게 아닙니다. 그러고 나서 이제 보리수 밑에 앉아갖고 편안한 편안한 마음으로 정각을 이루었다 아닙니까? 그리고 정각을 이룰 때는 벌써 부처님도 돈오 돈수의 경지에, 상근기의 경지에 가 있었다 아닙니까? 그 6년간의 고행, 그게 아무것도 아닌 것이 아니고 그게 돈수를 하고 있었다. 부처님의 고행을 들어보면은 그 이상의 돈수가 나올 수 있겠는가 할 정도로 부처님보다가 더 많은 돈수를 한 사람이 과연 있을까? 응? 백가죽이 뒤에 덩어리에 딱 붙고 하루 먹었는 양이 소똥과 참깨 하나를 먹었다 그러더군요. 소똥을 먹었다. 응? 소똥과 참깨 하나로 하루하루를 보내면서 고행을 했다. 그게 돈수라. 그리고 그 근기에서 어느 날 하늘에 반짝이는 배를 탁 보고 탁 깨쳤다. 그게 견성이지 않습니까? 돈오, 돈수. 그래서 우리는 이래요. 어떤 큰 스님도 아니 저도 이런 이야기 잘 했어요. 금강경을 3번 보면은 잘 보이느냐, 화엄경을 10번 읽으면은 더 잘 들리느냐. 아무 소용없다. 어? 견성하는 데 하고는 관계없다 이러지만은 견성하는 방법에는 제가 이렇게 이제 지금까지 이제 아직 미천합니다. 제가 견성한 이후로 관심을 갖고 쭉 이렇게 살펴본 이후로 현재까지 저희 생각입니다. 앞으로 더 많은 돈오 돈수를 하게 되면은 또 다른 이야기를 할 수도 있겠죠. 지금 저의 근기로 말씀드리면은 이래요. 견성에는 두 가지 방법이 있다. 이런 지하에 옛날에 그 부처님 시절에 가서 안 그랬으면 부처님이 있는데 막 한 50명의 젊은이들이 그 자신들의 폐물을 들고 날라버리는 여인을 찾아서 막 헤맬 때 부처님이 젊은이들이여 이리 오너라 해갖고 다 묻어놓고 부처님이 이런 지하에 설법을 펼쳤다 아닙니까? 그 말을 듣는 순간에 거기 모였던 젊은 그 청년들이 다 깨쳐버렸다 아닙니까? 왜 그대들은 잃어버린 재물을 찾으려고 그렇게 헤매고 다니는가? 그 재물을 찾으려기보다도 그대들이 잃어버린 자기를 찾는 게 더 급선무가 아닌가? 이 한마디에 다 깨쳤다. 그러면 뭡니까? 견성이란 거는. 견성이라는 것은 돈수와 관계가 없다. 돈오 돈수 했을 때 돈수와는 관계가 없다. 야, 하는 이야기가 되겠죠. 탁 어느 지하에 딱 깨치고, 길을 가다가 낮에 다구름 소리에 턱 깨치고, 개울가를 건너다가 물속에 비친 자기의 모습을 보고 턱 깨치고, 그 현재 그 진제 스님 새벽에 예불 나가다가 돌뿌리에 넘어져 갖고 일어서다가 탁 깨치고, 항엄선사는 그 무덤가에 있는 그 기아 그 깨진 그 기아를 집어던지 무심코 집어던졌는데 그게 대나무에 탁 맞는 그 소리에 깨치고, 효봉 아닌데 효봉 스님? 교봉? <laughs> 하여튼간에 어느 스님인지 몰라도 스님 가시고 나면은 아이고 저희들 스님 보고 싶을 때는 어쩝니까? 야밤 상경에 빗장을 만져보거라. 그때 탁 깨칠 수 있다 이런 이야기 아니겠습니까? 그러니까 깨친다는 것은 그 견성한다는 것은 자기의 성품을 보는 것이니까 거기는 뭐 이런 자에도 탁 깨칠 수가 있다.
부처님의 말씀을 듣고 탁 깨쳐. 그러나 부처님이 그렇게 6년간을 고행을 했다는 것, 그게 하근기에서 자신의 근기를 상근기로 끌어올렸다. 그게 돈수지 않습니까? 지금 그 성본 스님의 그 설법을 들어보면 이래요. 정법, 금강경도 읽고, 그리고 우리가 정혜상수라 그러지 않습니까? 정혜상수. 양쪽을 다 갖춰야 된다. 그래서 금강경도 읽고, 뭐 능가경도 읽고, 화엄경도 읽고, 단오, 신심명도 읽고, 쭉 어쨌든 간에 정법을 자기가 닦아 나갔을 때, 그러면은 정법을 많이 안다 아닙니까? 정법을 많이 함으로써 근기가 상근기로 올라간다 아닙니까? 그럴 때 자신의 번뇌망상, 참선에 들었을 때 떠오르는 자신의 번뇌망상을 자신의 불지견으로 그 번뇌망상 탁 자각하는 그 순간에 탁 견성한다 아닙니까? 내가 스님이 된 지 20년이 됐는데 아직 왜 내가 견성을 못했을까? 이건 20년 된 거나 뭐 30년 된 거나 아무 관계 없어요. 어제 그 스님 된 스님도 벌써 한번 견성해 버렸어요. 언제 견성했나? 내가 스님이 되겠다는 그 순간에, 아, 내가 스님이 한번 돼봐야겠다는 그 순간에 벌써 아마 견성해 버렸어요. 견성은 뭡니까? 발심입니다. 내가 견성해야겠다는 그 한 생각에 벌써 한번 깨쳐버렸다니까요. 그게 돈오입니다. 돈오. 그럼 돈수는? 돈오 했다 해서 돈수 되나? 천만에요. 우리 그 큰 스님의 표현대로 하자면은, 큰 스님, 큰 스님 가니까 저기 경주에 남산 옆에 가면은 백운암이 있고, 그 백운암의 백운 스님, 그분을 제가 이야기합니다. 그 큰 스님 말씀은, 깨달음은 공부의 시작이다. 이때의 깨달음은 견성을 말합니다. 견성은 공부의 시작이다. 이때의 공부는 뭡니까? 돈수를 의미하고 있죠. 돈오가 돼야 돈수를 이룰 수 있다. 이런 이야기입니다. 그리고 항해를 해나가는데 어찌 나침반도 없이 어디로 간다는 말이고, 그 나침반이 견성이다. 이런 이야기입니다. 저는 이런 표현을 합니다. 지식을 담을 수 있는 큰 그릇을 하나 얻는 것이다. 견성이라는 것은 지혜를 담을 수 있는 그릇을 하나 이제 가졌다. 그래서 그 뭡니까? 돈수를 해나가면서 흩어지지 않고 자기가 깨달은 것을 그 그릇 속에 차곡차곡 담아가면서 돈수에 이를 수 있다. 근데 저는 아직까지는 이 돈수는 내 몸뚱아리를 갖고 있는 이상, 몸뚱아리가 있는 이상은 뭡니까? 욕망이 끝이 없다 아닙니까? 내 마음속에는 중생과 불심이 동시에 있는데 내 육체가, 내 몸뚱아리가 존재하는 이상은 중생심이 사라질 수가 없다. <laughs> 이런 이야기입니다. 어제 조주 이야기를 하다가 엉뚱하게 갔는데 조주 이야기를 한 두 가지만 하지요. 조주 선사가 길을 가는데 어느 노파가 그 조주 스님한테도 스님 어디서 오십니까? 하고 물었어요. 그럼 조주 그 당시에 절을 하고 조주 나이가 100살이 넘었는데 그 당시에 조주 얼굴 모르는 사람이 그 주변에 누가 있었겠습니까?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노파가 조주에게 한마디 시비를 건다 아닙니까? 그렇다면은 이 노파 역시 근기가 대단한 한소식한 노파가 아니었겠습니까? 그런 노파를 대상으로 스님이 이야기하죠. 나는 조주의 동역에서 동성의 그 서쪽에서 왔노라. 조주의 서쪽에서 왔노라. 쉽게 말하면. 예, 저는 조주라는 건 지방 이름입니다. 그 지방의 무슨 성의 서쪽에서 왔습니다. 하니까 그 노파도 뭐 아무 말도 안 했는 말이에요. 그러니까 이제 조주가 이제 자기 절로 돌아와서 자기의 제자들을 쫙 앉혀놓고 이때의 서자는 글로 표현하면은 무슨 글자인가 하니까 어느 한 스님이 예, 서쪽 서자로 쓸 수 있습니다. 또 한 스님 말하기를 사흘 서자, 사흘 서자도 있는 말이죠. 사흘 서자로 쓸 수 있습니다. 하니까 조주 선사가 하는 말이 너희들은 그 관리, 그 행정 그 관청에서 소금이나 철을 다룰 수 있는 그 공무원은 되겠구나 이렇게 표현했어요. 하니까 그 스님들이 아니 어째서 그런 말씀을 하십니까? 하니까 너희들이 글자를 아니까 이렇게 표현했어요. 글자를 아니까 그 글자에 매달렸다니까. 이 조주선사는 서쪽에서 왔다 할 때 이 서쪽이 어디 있냐 이겁니다. 근데 그 물었던 그 노파는 단번에 알아봤다 아닙니까? 이 조주선사가 서쪽에서 왔다 한 말을 그 서쪽이라는 것을 이 노파는 탁 깨쳐갖고 딱 알아버려. 아니까 질문이 필요 없죠. 그러나 절에 와서 서쪽이 어디 곳인고 하니까 예, 서쪽 서자입니다. 또는 진누를 사자든가 뭐 서자든가 사흘 사자든가 그렇게 표현했어요. 그러니까 조주선사가 하는 말이 너희들은 글자를 아는구나. 글자를 아니까 뭐 공무원해도 되겠다. 응? 이렇게 표현했어요. 과연 조주가 말한 그 서쪽은 어디겠습니까?
저도 몰라요. <laughs> 저도 모르겠습니다. 그러나 조주선사는 뭐 저기 서방정토를 표현했을런지 뭐 어딘가를 의미를 하고 있지 않았겠습니까? 서방정토로 하면 또 그것도 본래면 그 자리를 이야기했지 않았을까? 뭐 그렇게 짐작할 정도지. 내가 뭐 조주의 마음이 되는 것도 아니고 조주와 저와 지음 관계도 아니고 뭐 그렇게 그럴 것이다 하고 스스로 뭐 짐작해 볼 일인데, 조주 이야기 하나 더 하면은 조주하고 어느 그 장수하고 둘이서 이제 산책을 가는데 토끼가 놀라서 딱딱 도망을 가요. 도망을 가니까 이 장수가 하는 말이, 아니 대선사들을 이렇게 하면은 뭐 그 부처님도 참, 그 부처님도 그래. 참새가 와서 부처님 손바닥 위에서 다 간더니만 거기서 서로를 잠이 들고, 또 어느 선사는 뭐 호랑이, 토끼 막 한 굴에서 같이 생활하기도 했다 하는데, 어찌 저놈의 토끼는 선사를 보고 저렇게 화들짝하고 놀라서 도망을 가지요 하고 조주한테 물었어요. 그 조주가 하는 말이 살생을 좋아하기 때문이죠. 어? 살생을 좋아하기 때문이죠. 이렇게 표현했어요. <laughs> 이어서 탁, 탁 알아채야 되는데, 이것서 여기서 탁 깨쳤다 아닙니까? 이때 깨치면 견성 아닙니다. 이때 깨치면 깨달음일 뿐입니다. 아, 난 무슨 뜻인지 알았어. 어? 토끼가 놀라서 도망간 이유를 나는 알았어. 했을 때 이때 한 알았다 아닙니까? 깨달았다 아닙니까? 이때의 깨달음은 견성 돈수가 아닙니다. 돈오가 아닙니다. 돈오가 아니고 이 점점 깨쳐서 가는 그 높아가는 게 돈수로. 어? 돈수도 뭐 단방에 깨쳤다, 단방에 뭐 깨달았다 이러는데, 저는 그 돈자를 그렇게 표현 안 하고 점수에서 점점 점점 높아가서 더 이상 깨달을 것이 없을 때를 나는 돈수라고 표현합니다. 더 이상 깨달을 것이 없을 때 돈수. 단번에 탁 깨쳤다. 응? 단번에 탁 깨쳤다 하면 이제 더 이상 깨칠 게 없지 않습니까? 그래서 단번에 깨치는 것이 아니고 점수, 돈수까지 올라가는데 시간이 걸리고 깨달음이 많은다. 그러면 토끼가 왜 놀라서 도망을 갔을까요? 이런 이야기를 해요. 선사들 중에서는. 염라장이 저 가서 조주가 이제 올 때 다 됐으니까 너희들이 가서 잡았나 하니까 그 저승사자가 조주선사를 잡으러 내려왔어요. 내려와서 보니까네 조주가 안 보여요. <laughs> 저승사자의 눈에도 안 보이는 조주가 어찌 토끼 눈에 보였겠습니까?